오늘은 당신의 남은 인생 중 첫 번째 날이다. 절대 포기하지 마라. 그때가 바로 상황이 변하는 시기이기 때문이다. 내 자신의 불행을 생각하지 않게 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에 몰두하는 것이다. 먼저 핀 꽃은 먼저 진다. 남보다 먼저 공을 세우려고 조급히 서둘지 마라. 첫 번째 규칙은 사소한 일에 신경 쓰지 마라. 두 번째 규칙은 모든 것이 사소한 일이다. 어제를 후회하지 마라. 인생은 오늘의 나에게 있고 내일은 스스로 만드는 것이다. 사람이 여행을 하는 것은 도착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여행하기 위해서이다. 고난의 시기에 동요하지 않는 것, 이것은 진정 칭찬받을 만한 뛰어난 인물의 증거다. 슬픔이 그대의 삶으로 밀려와 마음을 흔들고 소중한 것을 쓸어가 버릴 때면 그대 가슴에 대고 말하라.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이미 끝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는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지 못한 것을 후회하라. 삶을 사는 데는 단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하나는 기적이 전혀 없다고 여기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여기는 방식이다. 절대 포기하지 말라. 당신이 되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면 그에 대해 자부심을 가져라. 겨울이 오면 봄이 멀지 않으리. 어리석은 자는 멀리서 행복을 찾고 현명한 자는 자신의 발치에서 행복을 키워간다. 한 번의 실패와 영원한 실패를 혼동하지 마라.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마침내 그 꿈을 닮아간다. 행복은 습관이다. 그것을 몸에 지니라. 성공의 비결은 단 한 가지, 잘할 수 있는 일에 광적으로 집중하는 것이다. 자신감 있는 표정을 지으면 자신감이 생긴다. 평생 살 것처럼 꿈을 꾸어라. 그리고 내일 죽을 것처럼 오늘을 살아라. 내 믿음은 네 생각이 된다. 네 생각은 내 말이 된다. 네 말은 네 행동이 된다. 네 행동은 네 습관이 된다. 네 습관은 네 가치가 된다. 네 가치는 네 운명이 된다. 어려운 시기는 위장된 축복입니다. 우리는 고통을 겪어야 하지만 결국에는 우리를 더 강하고 더 낫고 더 현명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것에 대해 걱정하는 대신에 당신의 에너지를 당신이 창조할 수 있는 것으로 전환하라.
내 흉터는 내가 가장 깊은 상처에서 살아남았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그 자체로 성취입니다. 세상의 대부분의 중요한 일들은 전혀 희망이 없어 보일 때에도 계속 노력한 사람들에 의해 성취되었습니다. 가장 강한 영혼은 고통 속에서 탄생한다. 가장 위대한 인물들은 상처로 인해 깊은 흔적을 남겼다. 우리는 행복이 우리가 가지지 못한 것을 얻는 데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미 가진 것을 인식하고 감사함으로써 생긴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곤 합니다. 어려운 길은 항상 아름다운 목적지로 이어집니다. 깊은 겨울 속에서 나는 마침내 내 안에 무적의 여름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